안녕하세요. UK Auto Garage South Kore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여전히 전장에서 강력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소련과 러시아의 전설적인 근접지원기 수호이 Su-25, 일명 프로그푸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Su-25는 천구백칠십 년대 말 소련이 개발한 지상공격기입니다. 이 전투기는 단순한 외형과 강력한 내구성을 특징으로 하며 전투 헬리콥터와 함께 지상군의 든든한 지원자 역할을 해왔습니다. 특히 저고도에서 빠르게 기동하며 정밀 타격을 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전장에서는 일명 날아다니는 탱크라 불리기도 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현재 Su-25는 단순히 구형 항공기가 아니라 현대적 업그레이드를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. 최신 항전 장비, 레이더, 위성 유도 폭탄과 스마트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게 되면서 과거의 단순 폭격기가 아닌 현대식 근접항공지원 플랫폼으로 변모한 것입니다. 특히 최신 전자전 장비와 적외선 유도 방해 시스템이 탑재되어 대공 미사일의 위협 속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합니다. Su-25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실용성과 전장 적응력입니다. 러시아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가 여전히 이 기체를 운용하고 있으며 정비가 용이하고 활주로가 아닌 간이 활주로나 거친 지형에서도 이착륙할 수 있다는 점은 큰 강점입니다. 전장에서 긴급히 지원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 전투기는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업그레이드형 Su-25는 첨단 항공기들에 비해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바로 그 단순함이 강력한 무기입니다. 유지비용이 낮고 혹독한 전투 환경에서도 견디는 내구성 덕분에 첨단 전투기가 쉽게 들어설 수 없는 전장에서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. 또한 Su-25는 탑재 무장이 상당히 다양합니다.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기본으로 장착하고 있으며 레이저 유도 폭탄, 공대지 미사일, 로켓탄 등을 자유롭게 장착할 수 있어 전술적 유연성이 뛰어납니다. 전차, 보병, 방공진지 등 다양한 지상 목표를 효과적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. 러시아뿐 아니라 조지아, 카자흐스탄, 우크라이나 등 여러 국가가 여전히 Su-25를 현대화하여 운용하고 있으며 각국의 전술적 필요에 맞게 개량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Su-25는 단순히 과거의 전투기가 아니라 지금도 전 세계에서 실전 경험을 쌓아가고 있는 살아있는 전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. Su-25의 가치는 단순한 성능을 넘어섭니다. 이는 군사 전략에서 검증된 플랫폼의 힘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. 새로운 전투기들이 계속 등장하지만 실제 전장에서 오래 살아남고 지속적으로 개량되어 쓰이는 기체는 드뭅니다. 바로 Su-25가 그런 상징적인 존재입니다. 앞으로도 Su-25는 완전히 대체되기보다는 현대 전투기들과 함께 병행 운영되며 전장에서 중요한 지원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첨단 전투기가 하늘을 장악한다면 Su-25는 여전히 지상을 지배하는 든든한 존재일 것입니다.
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육 년 형 수호이 Su-25 프로그푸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채널은 UK Auto Garage South Korea이며 더 흥미로운 군사 항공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최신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